아니, 몇 개 더 나가면 돼요? 야, 이거 여기 어금 있는 것까지만 하면 된다니까? 세 개? 세 개? 좋아. 너무 기다려서 세 개잖아요.
아쉽다, 아쉬워.
두 개인 거야.
이렇게 찍으면 저 나오겠죠? 그렇지, 이렇게 되면 편집.
이거 아니야? 이 옆에 있는 사람이 일하는 거 뭐합니까?
누구한테 가냐고요? 가면 알지 않을까요?
빈 상태를 본인이 도재욱 선수에게 표현을 해주셔야 돼요.
어때요? 불 앞에 서보니까?
뜨거워요.
아, 예.
잘 돼요? 잘 돼요?
김 먹는 거야?
잘, 예?
아셨죠?
네?
잘 돼요?
빈 상태 몰랐죠?
네, 잘 되네요.
아, 알았어요? 예.
좋네요.
다행히 운 좋게 잘 들어주세요. 다행히 운 좋게, 운 좋게.
이거 누구한테 줘요?
다 같이 박수 두 번, 박수 세 번.
주고 싶은 사람한테 주래요.
조금만 조용히 해주세요. 아셨죠? 우리 도재욱 선수가 알면 다행입니다. 아셨죠? 네, 우리 또 선수분들이 앞에 도재욱 선수 나와 있는데. 자, 쉬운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보라 양 잘 들어주세요. 도재욱 선수 잘 들어주세요. 정답을 알면 정답을 안다고 정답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좋습니다. 쉬운 문제입니다. 가장 기분 좋고 황홀한 춤은? 넌센스 퀴즈입니다. 가장 기분 좋고 황홀한 춤은? 정답 모르십니까? 그게 뭔가요? 예. 아, 예. 예, 예. 그게 뭔가요? 정답 아십니까? 아직 모르겠어요? 다음 문제를 드릴 테니까 한 번 더 들어보시고 모르시면 다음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바나나가 웃으면? 바나나가 웃으면? 정답은?
바나나 킥!
바나나 킥? 정답입니다. 정답. 아, 예. 예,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쉬운 걸로 내겠습니다. 쉬운 거. 정답을 아시면 정답이라고 말씀해 주세요. 정명훈 선수. 좋습니다. 학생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는? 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동네? 정답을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정답을 알 수 있게끔.
정답.
정답!
방학동?
방학동! 정답입니다. 정답! 자, 동물 중에 가장 장사를 잘하는 동물은? 동물 중에 가장 장사를 잘하는 동물. 자, 힌트를 보시고, 보비고, 보비고, 아, 예. 슬슬 감이 오는데,
네? 뭐라고요? 팬더.
예, 발음을 조금 주의해서, 팬더 말고, 동물 중에 가장 장사를 잘하는 동물. 사자, 반대. 뭐죠? 하나,
판다.
판다. 정답이라고 외쳐주셔야죠. 큰 소리로.
정답.
정답!
판다.
판다! 예. 정답입니다. 정답. 예. 굉장히 좀 어렵게 맞춰주셨는데, 좋습니다. 자, 우리 김택용 선수가 우리 경미양에게, 뜨거운, 아, 아닌가요? 아닌가요? 예. 아니, 뜨거운 물 한 잔 갖다 주시면서 상품 같이 드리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팬들이 뭐 안 시켜요? 뭐 해오라고?
저를 왜 시켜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뭐가 있다고.
그거 만든 파스타는 맛 어떻대요? 평가.
먹지도 않은 것 같아요.
안 먹어요? <laughs>
원래 뭐 어떻게 되겠죠.
이미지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팬들이랑 무슨 얘기했어요?
그냥 뭐 휴가 때 뭐 했는지 뭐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고.
부산 갔다 왔어요?
아, 부산 안 갔어요.
안 갔어요? 그럼 숙소에서 뭐 했어요?
그냥 뭐 쉬었어요. 그냥 잠 많이 자고.
그래요? 하루에 몇 시간씩 잤는데?
근데 막상 그렇게 했는데도 많이 못 잤어요.
그래요?
네?
그리고 남는 시간 게임했어요?
게임은 안 했어요. 할 사람도 없어서. 그냥 TV 보고 뭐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
그리고 쉬고 나니까 좋아요?
네, 좋네요.
재충전이 됩니까?
네. 이제 연습해야죠.
뭐요? 어떤 서비스?
그냥.
그냥 얘기하다 왔죠. 팬들이랑. 한 게 없네요. 그냥 스파게티 만들고 만든 것도 아니지. 맛있죠?
아, 본인도 먹어봤어요?
네.
본인이 만든 건 어떤 거예요?
좀 매운데 괜찮아요. 내 거밖에 안 먹었는데. 가니까 다 사라져 있던데요?